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머니볼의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입니다. 저는 유월 이십이일 에스에스지와 엘지가 맞붙은 인천 SSG 랜더스필드를 다녀왔는데요. 일단 경기 결과는 엘지의 십사 대 일 일방적인 대승으로 끝났습니다. 자, 유월 이십이일 경기가 끝난 뒤 평소처럼 퇴근길 영상을 찍으려고 했죠. 하지만 저는 경기가 끝나고 재빨리 상동 머니볼 스튜디오로 넘어왔습니다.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 경기 내용에 관련된 것은 아니고요. 오늘 경기 후반 아주 인상적이고 흥미로운 장면이 나왔습니다. 바로 리그 최고 중견수 수비를 자랑하는 김강민 선수가 구 회 초 일 사에서 에스에스지의 네 번째 투수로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생 우리 나이로 마흔인 김강민 선수. 김강민 선수가 일 군 무대에서 투수로 마운드에 오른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오늘 경기를 마치고 김강민 선수와 이제 통화를 나눴는데요. 앞서 기사에서 많은 기사가 나왔는데 그 기사에서 나온 내용 중에 살짝 정정할 부분이 몇 가지 있습니다. 자, 김강민 선수 투수로 프로 무대에서 던진 것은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김강민 선수 원래 투수였습니다. 실제 김강민 선수는 경북고 삼 학년이던 이천 년 유월, 예, 이천일 년 신인 드래프트에서 투수로, 어, 에스케이, 현 에스에스지죠. 이 라운드 지명을 받았고요. 본인이 직접 이 군 마운드에서 던졌다고 이렇게, 아, 통화 내용에서 밝혔는데요. 아, 하지만 김강민 선수 이천이 년 구단의 권유로, 권유로 예, 외야수로 포지션을 변경했고, 어, 리그를 대표하는 외야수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 이렇게 이십 년 만에 다시 투수로 마운드에 오른 김강민 선수, 여기 흥미로운 자료가 있습니다. 김강민 선수의 오늘 피칭 내용, 투구 결과는 영 점 이 이닝 일 홈런 일 안타 일 실점, 삼진은 한 개 잡아냈고 볼넷도 한 개였습니다. 아웃카운트 두 개 중 하나는, 예, 뜬공이었습니다. 자, 옆에 보시는 자료, 예, 김강민 선수의 오늘 투구 분석 자료입니다. 총 스무 개의 공을 던졌는데요. 직구가 열일곱 개였고요. 슬라이더가 한 개, 체인지업이 한 개, 투심 패스트볼이 한 개였습니다. 자, 뜬금없이 투수, 투심 패스트볼이 잡혀 있어서 이걸 진짜 김강민 선수가 던진 거야 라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김강민 선수는 투수 출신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김강민 선수에게, 어, 투심 패스트볼과 관련된 질문을 던졌는데요. 예, 투심 패스트볼 본인이 던졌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자, 오늘 김강민 선수의 투구 내용 다시 한번 보면요. 아, 직구 최고 구속은 최저 백삼십이에서 백사십오 킬로미터까지 찍혔고요. 평균은 백삼십팔 킬로미터까지 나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누굽니까? 예, 남들과 똑같은 기사 내용을 제가 똑같이 영상을 찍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트랙맨 데이터를 좀 살펴봤는데요. 예, 옆에 나오지는 않지만, 옆에 표에 나오지는 않지만 김강민 선수의 알피엠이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살펴봤더니 김강민 선수의 오늘 직구 회전수가 이천이백 이백구 알피엠이 찍혔고요. 슬라이더는 천구백팔십이 알피엠, 어, 체인지업은, 어, 천칠백십오 알피엠이 찍혔다고 합니다. 예. 뭐 직구 같은 경우는 열일곱 개를 던졌기 때문에 다른 구종보다 좀 더 정확성이 있다고 보면 되는데, 아, 리그 평균 직구 회전수가 이천이백 정도인데 김강민 선수, 예, 김강민 선수의 오늘 직구 회전수는 이천이백을 넘는, 예, 리그 평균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김강민 선수가 마운드에 갑작스레 올라온 이유, 예. 기사에 나오지 않은 세부적인 내용을 좀 더 말씀드리면요. 제가 경기가 끝나고 조웅천 투수 코치와 통화를 나눴습니다. 일단 조웅천 코치의 설명은 이렇습니다. 화요일 경기이고 점수차가 많이 났다. 그리고 오늘 경기 이전에, 어, 박빙의 승부가 계속 연출되면서 투수진의 휴식이 필요한 상황이었다고 말이죠. 자, 이는 뭐 올 시즌 다른 팀 야수들이 마운드에 올랐던 이유와 같죠. 평소 김강민 선수는 코치진에게 기회가 있으면, 아, 마운드에 한번 서고 싶다라는, 예, 의견을, 예, 종종 피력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보면 갑작스럽게 서동민 선수의 퇴장이 나왔죠. 예, 그리고 하재훈 선수가 마운드를 넘겨받았습니다. 예. 김강민 선수는 오늘 더그아웃에서 원래 대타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경기 후반이 되자 어, 하재훈 선수의 투구수가 많아지면 네가 마운드에 오를 수도 있어. 그러니까 준비해 라는, 예, 지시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하재훈 선수의 투구수가 스무 개가 넘어갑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스물세 개를 던졌는데 넘어가면서 김강민 선수, 아, 내 진짜 내가 한번 던져보겠다 하면서 마운드에 올라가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백사십오 킬로미터를 찍습니다. 예, 쉽지 않은 구속이죠. 예, 리그에서 백사십오 킬로미터를, 예, 십오 년 동안 투수, 이십 년 동안 투수를 안 한 야수가 찍는다는 거는 좀 정말, <laughs> 예, 경악스러운 일인데요. 예. 더그아웃에서 이 김강민 선수의 피칭을 지켜본 조웅천 코치의 반응, 예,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야, 이 정도일 줄 몰랐다고 합니다. 야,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라는 말도 곁들였습니다. 제 옆에 보시는 사진이 김강민 선수가 자신의 등판을 마친 뒤 묘한 표정을 짓고 있는 사진입니다. 예, 기뻐하는 <laughs> 표정이 역력한데요. 제가 경기 후 김강민 선수와의 단독으로 뭐 이렇게 인터뷰를 좀 해봤습니다. 예, 애초 머니볼 영상을 통해서 직접 라이브 연결을 시도했는데 선수의 퇴근길에 부담을 줘서는 안 된다는 판단이 섰고요. 그래서 이렇게 전화 통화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은 제 백사십오 킬로미터를 찍은 거에 대해서 이건 반칙이 아니냐 라고 질문을 했던데, 했었는데요. 어, 계속 투수로 훈련을 했더라면 더 힘껏 던졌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계속 힘껏 던지는 것은 무리라고 생각해서 투 스트라이크가 됐을 때 두세 개 정도를 세게 던졌다. 나머지는 적당히 조절했다고 밝혔습니다.
사실, 어, 김원형 감독이 마운드에 올라갈 때 살살 던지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홈런이 맞고 난 뒤, 아, 좀 짜증이 난 것 같, 짜증이 났다고 했고요. 그래서 좀 더 세게 던질 수 있었다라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투심 패스트볼에 대한 이야기였는데요. 어, 제가, 어, 앞서 소개해드린 내용과 같고요. 예, 타자가 사실 타자에게 빨리 쳐라는, 예, 치라는 생각으로 던졌다고 했고, 직구의 사인이 났는데 투심을 던져봤는데, 예, 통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김강민 선수 마운드에 오른 소감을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꿈을 이뤘다고 했습니다. 사실 김강민 선수의 소원이 하나 있었는데 그게 바로 프로 일 군 무대에서 투수로 나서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자, 김강민 선수의 말, 예, 이렇게라도 올라갔으니 이제 소원이 풀었다. 대패를 했는데도 분위기가 나 때문인지 그리 처지지 않은 것 같다. 내일부터 좋은 분위기로 다시 승리를 따내겠다. 다음번엔 이런 상황이 나오지 않아야 하지만 다시 한번 등판 기회가 온다면 야수가 올라갔지만 야수가 던지는 것 같지 않게 던져보겠다고 각오를 다졌습니다. 자, 말이 나온 김에 김강민 선수에 대한 이야기 좀 더 해볼까 합니다. 김강민 선수 천구백팔십이 년 구월 십삼일생, 예, 올해 나이, 올해 나이 마흔이라고 앞서 말씀드렸는데요. 자, 김강민 선수 이렇게 부록을 넘겼지만 팀에 없어서는 안 될 야수 자원입니다. 김강민 선수의 올 시즌 성적을 보면 오십, 어, 쉰두 경기에서 타율 이 할 오 푼 사 리, 오 홈런 십일 타점 십칠 득점, 예, 썩 빼어나지는 않, 않습니다. 하지만 유월 들어서는, 예, 홈런 세 개를 때려냈고 타율도 이 할 팔 푼 육 리로 여전한, 예, 배팅 실력을 노익장을 과시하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은데요. 어, 특히 이제 김강민 선수는 케이비오 리그 최고의 수비수죠. 예, 최고의 중견수 수비를 자랑하는데, 아, 에스에스지가 경기 후반 지키는 야구를 펼칠 때 김원형 감독이 첫 번째로 꺼내는 카드 바로 중견수 김강민 카드고요. 좌익수 자리에는, 아, 최지훈 선수가 보통 가는 이런 패턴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김강민 선수 이십 년 넘게 프로 무대에서 이제 지키면서 자, 어, 성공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프로 데뷔 후 자신만의 루틴을 철저하게 만들어 지금까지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겉으로는 드러난 성적보다 팀의 최고참으로서 아, 팀 안팎에서 선수들을 잘 챙기는 이런 유행, 유형입니다. 아, 사실, 어, 김강민 선수 전신인 S, 에스케이 시절부터 지금의 에스에스지까지, 예, 팀에 대한 사랑, 예, 로열티 충성도가 상당한데요. 예, 그 좋은 예가 하나 있었죠. 지난해 이제 시즌 초반에 에스케이가 긴 연패에 빠졌죠. 상당히 힘든 시간이었는데 몰래 야구장을 찾아와서, 예, 막걸리를, 예, 그라운드에 뿌리면서 좀, 예, 나쁜 기운이 물러가줬으면 요런, 예, 일도 있었는데, 이게 아마 대표적인, 예, 구단 사랑을 하는 이런 마음인 것 같습니다.
김강민 선수를 보면 예, 예, 팀을 위해 이제 헌신을 할 줄 알고, 예, 욕심을 부리기보다 현재 주어진 시간 자기 역할에 최선을 다하는 이런 모습, 예, 상당히 예, 후배들의 좋은 기감을 사고 있다고 보고요. 예, SSG 팬들이 예, 김강민 선수에게 많은 응원과 박수를 보내는 이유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원래 퇴근길 야구를 생각하고 있다가 김강민 선수의 등판이 이루어지면서 김강민 선수의 특집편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저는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예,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